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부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나귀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하여 준 말씀입니다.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목자들에게 전하여 준 것은 매우 의도적인 사건입니다. 일부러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우연히 목자들에게 전하여 준 것이 아닙니다. 왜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전하여 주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죄인들을 상징한 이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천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하고 찬송을 하였습니다. 14절에 보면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 천사들이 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천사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탄생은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평화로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죄인들이 죄의 문제가 해결받고 하나님과 평화의 관계를 가지게 되는 이런 축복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이웃들 간에 또 평화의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세상 사람들에게 평화인 것이죠. 이와 같이 천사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보고 찬송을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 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께서 주신 평화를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의 관계가 되었고 또 가족들과 이웃들과 화평의 관계를 가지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사랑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더욱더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 받은 것을 기억하고요. 가족들의 실수, 또 이웃들의 실수, 또 잘못된 점을 보았을 때 용서하고 화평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평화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성령님이 임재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님들의 삶이 변화했습니다. 소유가 넉넉한 사람들은요, 자신의 소유를 교회에 구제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가난한 사람들이 그 물질을 받고 부족한 것을 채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가난한 사람들이 물질의 근심 걱정 문제가 해결됐고 그들의 마음에 평안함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고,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 찬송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는 이런 사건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습니다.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하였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기도하여 주었습니다. 그러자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걸었습니다. 뛰어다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놀라게 됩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걷게 하시고 뛰게 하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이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돌려야 되는 것이죠. 앉은뱅이는 걷게 됨으로써 문제 해결을 받고 근심의 문제가 해결받고 평안을 받는 삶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고 평안을 누리고 계십니까? 근심 걱정의 문제가 해결되고 또 이웃 간의 관계가, 가족 간의 관계가 화평의 관계가 되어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행하심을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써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감사해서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기억하고 용서하며 평화의 관계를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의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